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준대형 세단의 저렴한 가격과 LPI 모델로 연료비 절감에 좋은 그랜저IG 3.0 LPI 모델의 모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18년도 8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주행거리가 13만 5,300km에 사고 없고 교체 없는 차량으로 차량 가격은 1,550만 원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흰색 바디 컬러의 선루프와 블랙 가죽 시트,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스마트키까지 아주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컨디션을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된 흰색 바디 컬러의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와 전방 감지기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컨디션을 보시면 17인치 휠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여기 약간의 흠집과 타이어 tread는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측면 컨디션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여기 약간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를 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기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이 버튼으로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이렇게 LPI 모델답게 LPG 통과 이렇게 전차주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를 해주신 트렁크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 측면 컨디션 보시면 반대편도 썬팅 까짐이나 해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측면에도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된 차량입니다. 1열 도어 트림 보시면 전동적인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을 꼼꼼히 보시면 이렇게 시트 해짐이나 구겨짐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해 주셨고요. 계기판에 주행거리를 보시면 13만 5,367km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사용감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과 크루즈 기능, 좌측에는 구동력 제어 버튼과 밑에는 풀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고요. 후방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깔끔한 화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휴대폰으로 블루링크도 이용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오디오 컨트롤러와 풀 오토 공조기, 그리고 좌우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밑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 공간과 기어봉, 그리고 전후방 감지기와 드라이빙 모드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ECM 룸미러와 블루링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썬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2열 도어 트림에는 2단으로 열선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시트 컨디션을 보시면 블랙 가죽 시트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여기 약간의 사용감과 여기도 약간 사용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밑에는 순정 매트 대신 코일 매트 확인되고 있고요. 3.0 모델답게 legroom도 굉장히 넓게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렴한 가격과 연료비 절감에 좋은 LPI 모델로 그랜저 IG 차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차량 가격은 1,550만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 구입이나 스펙이 더 궁금하시면 엄마THE중고차로 문의 주시고 더 다양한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